황영웅이 광고 모델로서의 면모를 뽐내며 CF 모델상에서 선두를 차지했습니다. 이번 상반기에 그의 탁월한 이미지와 성실한 태도가 대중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그의 인기는 더욱 높아만 가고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황영웅의 광고 모델로서의 활약과 그가 보여준 따뜻한 이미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황영웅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다양한 광고에서도 주목받는 모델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 주방 용품 브랜드의 광고에서 앞치마를 착용하고 등장, 일상적인 모습으로 성실하고 친근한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이 광고는 황영웅의 평소 이미지와 잘 어우러져 소비자에게 신뢰감을 주었습니다. 황영웅은 광고 속에서 단순히 제품을 사용하는 모습을 넘어 성실하고 진정성 있는 태도로 다가갔습니다. 그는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고, 이는 그의 따뜻하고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소비자들은 이러한 황영웅의 모습에 크게 공감하며 그의 광고에 높은 평가를 내렸습니다. 상반기 동안의 활약을 종합한 결과 황영웅은 다수의 광고 모델 평가에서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특히 그가 출연한 광고들은 높은 조회수와 좋은 반응을 얻었으며, 이는 그가 CF 모델상에서 선두를 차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황영웅의 성공은 단지 트로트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광고 모델로서의 잠재력을 입증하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황영웅은 그의 따뜻하고 성실한 이미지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CF 모델상에서의 선두는 그의 광고 모델로서의 성공을 명확히 보여주며 앞으로 그가 더 많은 광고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게 만듭니다. 황영웅의 진정성과 열정은 그가 어떤 분야에서든 뛰어난 성과를 이룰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하세요.